아침에 갑자기 문자가 한 통 왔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까지 공과금 미납 시 단전 예정. 납부 금액은 만 칠천 원. 큰 돈은 아니었지만 문제는 지금 당장 현금이 없었습니다. 월급날은 아직 멀었고 친구들한테 손 벌리긴 애매하고 카드 한도는 이미 꽉 차 있었어요. 이럴 땐 진짜 머리가 하얘집니다. 그런데 다행히 그 순간 떠오른 방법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라는 방식입니다. 이 소액결제 현금화가 예전엔 다소 번거롭고 불안한 느낌이 있었지만 요즘은 시스템이 훨씬 간단하고 안전하게 바뀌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휴대폰 요금 청구 시 사용할 수 있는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 모바일 상품을 결제 후 그 상품을 통해 즉시 현금으로 입금받는 구조인데요. 예전엔 상품을 직접 구매한 뒤 다시 되팔고 입금받는 과정이 복잡했기 때문에 시간도 오래 걸리고 중간에 사기를 당할 위험도 있었지만, 그런데 요즘은 중개형 간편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모든 과정을 안전하게 자동화되었어요. 상담사가 절차를 도와주고 사용자는 승인만 하면 오 분 이내에 내 통장으로 현금이 입금되는 구조입니다. 대출도 아니고 신용카드도 아니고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특별한 자격도 필요 없습니다. 신용점수, 소득 증명도 요구하지 않고 요금이나 미납이 조금 있어도 일정 한도 내에서는 이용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전부 휴대폰 하나로 진행되기 때문에 은행에 갈 필요도 없고 앱 설치나 사진 제출 같은 번거로운 절차도 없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니 수수료도 예전보다 훨씬 낮아졌고 입금 속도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더라고요. 하지만 이 방법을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믿을 수 있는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진행하는 것입니다. 개인정보를 요구하거나 수수료를 과도하게 떼어가는 불법 업체들도 여전히 존재하니까요. 지금처럼 갑자기 비상금이 필요한 상황에서 빠르고 현실적인 방법을 찾고 있다면 소액결제 현금화는 확실히 고려해볼 만한 수단입니다. 그날 단 몇 분 만에 만 칠천 원을 마련한 경험이 생각보다 큰 안도감을 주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혹시나 갑자기 돈이 필요해서 막막한 분이 있다면 저처럼 침착하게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